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말도 마치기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메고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채워오는지라. 절친, 사랑하는 연인과의 연락은 너무 즐겁고 때로는 달콤하기도 합니다.
팬데믹 시기 우리는 최근 많은 신실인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절친 연인과의 연락 외에도 떠나간 이들을 위해 잠시나마 연락이 닿기를, 그리고 순조롭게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찬양일기, 저는 DJ 초여름이고요. 오늘도 이 시간을 함께 해주실 한 분 모시겠습니다. 네, 솔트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혼의 친구 솔트 인사드립니다. 아니, 갑자기 왜 초여름 씨 갑자기 진행을 하게 되셨어요?
그러니까요, 저도 갑자기 제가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상당히, 상당히 당황스럽고요.
당장이?
네.
<laughs> 그쵸. 지금 사실 이제 우리 DJ 챙이 지금 조금 늦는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미리 녹음을 뜨고 있어요. 그쵸?
그렇죠. 그렇게 된 거죠.
네. 오히려 되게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신선하게 이렇게 초여름 씨께서 이렇게 녹음해 주시는 부분이 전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저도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저는 별로 신선하고 싶은 기분은 아닌가 보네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셔서 다음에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좀 이렇게 추워졌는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우리 초여름 씨는?
저는 이제 문화생활을 오늘 좀 즐기고 왔거든요.
문화생활 뭐 하고 오셨어요, 오늘?
오늘 일단 영화도 봤고요.
영화 봤다고요? 오늘?
네.
오늘 영화 보고 오셨어요? 무슨 영화요?
네. 도굴 봤습니다.
북?
도굴, 도굴.
아, 도굴.
네.
도굴 어땠어요? 최근에 개봉한 영화로 알고 있는데.
상당히 깔끔하게 재밌었고요.
아, 그랬어요?
네.
저도 곧 보러 갈 생각입니다. 네.
정말 재밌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별 5개 만점에 몇 점?
저는 한 3.5?
3.5.
네.
나쁘지 않다. 네, 그 정도.
네.
그리고 영화도 보시고 또 뭐 하셨어요, 또?
그리고 취미생활 중 하나인 LP판을 구매해가지고요.
엘피판, 그쵸.
네. 이제 그거를, 네.
집에 있는 그 축음기 있잖아요. 축음기, 그쵸?
네, 레코드판이라고 하죠.
아, 레코드.
네.
<laughs> 아, 축음기가 아니라 레코드판이 있으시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로 이제 오늘 저녁에 들을 생각이고요. 열심히.
누구 엘피 샀는데요?
에릭 클랩튼의, 네.
아, 에릭 클랩튼. 잠깐, 에릭 클랩튼 그 Tears in Heaven 이거 부른 사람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쵸?
영화 음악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 네, 여러 작업들을 많이 하시는, 네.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 엄청 세계 3대 기타리스트 막 그렇게 얘기하던데, 그쵸?
그쵸.
오.
기타리스트 겸 싱어송라이터의 대가시죠.
아, 이때 어떻게 좀 싱어송라이터도 지금 노리시고 있는 거죠?
저는 전혀 노리고 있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노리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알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순서는 지난주 말씀 어땠니 시간입니다. 네.
네, 되게 잘하시는데요? 오, 장난 아닌데요?
네, 제가 또 본의 아니 시청자 경험이 좀 있기 때문에요.
정작경.
네.
알겠습니다. 생각보다 진행이 매끄러우신데 앞으로 좀 계속 진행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절대 아닙니다. 청취자분들이요. 네.
네.
코너 제목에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 저희가 그렇게 알고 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네, 지난주 설교 주제는 거룩한 중매였죠. 네, 근데 간단하게 배경을 저희 솔트 씨가 한번 다시 되짚어 보겠습니다.
네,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서 메소포타미아로 향하는 아브라함의 하인의 이야기를 다뤘었죠. 하나님께서 이 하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리브가를 준비해 주셨고, 무엇보다 성품 그리고 인성이 준비된 여인, 그러한 여인을 하나님께서는 준비하셔서 바로 이삭에게로 데려갈 수 있었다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네, 중매라는 단어는 결혼이나 소개팅에 연관 짓는 단어가 될 텐데요. 거룩한 중매, 꼭 남녀 만남보다도 우리 신실이는 최근 떠나간 지체들, 잘 보이지 않는 지체들의 연관을 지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하인이 기도함으로 이렇게 어떤 두 사람의 연결고리의 역할을 한 거잖아요. 그쵸?
네.
그것처럼 우리도 좀 이 시기에, 좀 날씨가 추워진 이 시기에 떠나간 영혼을 위해서, 우리 신신들을 위해서 좀 함께 이러한 거룩한 중매쟁이가 돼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야기를 좀 풀어가려고 해요.
네, 좋습니다.
혹시 초여름님은 이렇게 요즘에 잘 안 보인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분이 계신가요? 실명은 거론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몇 분이 이제 좀 생각이 나는데요.
네.
네, 근대민 씨랑 요양한 씨가 좀 생각이 납니다.
요양한 씨랑 근대민 씨. 네.
네.
이 두 친구 제가 한번 연락을 해보니까 두 분 다 좀 이렇게 일 때문에도 바쁘고 해서 나오기가 주일날 어려운 실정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조금 어떤 찬양이 필요할 것 같은데 혹시 생각나는 찬양 있으세요?
네, 제가 추천해드릴 찬양은 축복송인데요.
네.
네, 이제 잠시 못 나오는 저희 이제 교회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항상 축복을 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다, 기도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이렇게 저희가 드리고 싶어서 이 곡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너무 감동적인데요. 그렇다면 우리 초여름 씨가 추천한 축복송, 이 찬양이 송정미 씨 찬양으로 되게 유명한 찬양이거든요.
네.
한번 그 찬양 같이 우리 감상하고 오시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나오지 못하는 형편에 있는 친구들이 듣고 조금의 위로를 얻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듣고 오시죠.
네, 듣고 오시죠. 하나, 둘, 셋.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너의 영혼 통해 너의 영혼 큰 영광 받으실 큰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네, 축복송 잘 듣고 왔습니다. 어떠셨어요?
굉장히 저도 같이 축복을 받는 듯한 느낌이었고요.
아, 그랬어요?
<laughs> 네.
마치 세 명이 부르는 것 같은 노래이지 않았나요? 그렇죠?
아, 그래요? 저도 한 4명 정도 <laughs> 분신술 혹시 쓰셨나요?
네, 호카게 같은 느낌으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쵸. 네.
네. 다음 찬양 소개하기 전에 우리 초여름 씨는 지난주 말씀 들으면서 어떤 이제 좀 생각이 드셨나요?
저는 지난주 말씀 드리면서 좀 저랑은 굉장히 다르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어떤 부분이요?
저는 이제 누구를 만나러 갈 때든 물건을 사러 갈 때든 뭘 할 때든 좀 직접 가서 보고 사는 게 제 마음이 편하거든요.
아, 이삭이 보러 안 갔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닌데요.
네네네.
이삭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니까 저는 못 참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마도 굉장히 뭐라고 했을 거예요. 제가 이삭이었다면 굉장히 아, 언제 오냐.
아, 이렇게 중매를 하는 부분에서. 그치, 그치, 그치.
네, 이렇게 굉장히 뭐라고 했을 건데, 근데 또 공교롭게도 네, 또 준비를 하셨고, 하나님이 준비를 하셨고, 이런 부분이 좀 주님의 어떤 그런 시간을 초월한 그런 사랑이 좀 느껴져서 네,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이 좀 생각이 났어요.
예. 할 수 있는데. 네. 그쵸. 네. 네. 시간을 뚫고 위러브의 찬양이죠. 그쵸?
네.
한번 그 찬양 그러면 저희가 지금 악보를 좀 급하게 찾아봅시다. 네.
네.
한번 그러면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네.
네. 하나, 둘, 셋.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변한 버리고 우리에게 변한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네, 시간을 뚫고 잘 듣고 왔습니다. 네, 오늘 특별한 분이 한 분 오셨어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안녕하세요. 제 닉네임은 주씨고요.
아, 주씨. 네, 굉장히 상큼한 닉네임을 가지고 계시네요. 그쵸?
네. 어디 주시냐고요? 네, 이상한 초여름, 네, 초여름님의 이상한 드립이 있었고요.
이런 분위기예요?
주씨님, 혹시 이번 주에 특별한 무대를 가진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한번 어떤 무대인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 이번 주일이 특별한 주일이라고 들어가지고 되게 피아노와 바이올린과 그리고 비올라가 함께하는 특별한 특주를 준비하고 있는데, 네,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곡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네, 좀 이렇게 새가족 주일에 맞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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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게 네.
그쵸. 네. 네, 초청하는 주일에 맞게 지금 특별한 순서를 준비하고 계시죠? 하나님 사랑이라는 곡이 굉장히 유명한 곡이기도 하잖아요. 저희 이제 또 음악 하시는 분들한테 더 그렇고.
네, 그쵸.
그런데 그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좀 연습하면서 좀 이렇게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저희가 사실 일상생활에서 되게 잊고 살 때가 많잖아요. 되게 망각하면서 살 때가 많은데, 네네, 망각하면서 살 때가 많은데, 좀 더 그런 저희를 늘 지켜보고 계시고, 늘 품고 계시는 그분의 그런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네.
네, 그런 걸 가사에서 느낄 수 있어가지고 되게 은혜롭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 주일 11월 8일 주일에 3부 예배 때 우리 이렇게 주씨님과 또 나머지 두 분이 트리오로 이렇게 헌금 특주를 준비해주고 계시니까 여러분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아울러서 또 뮤지컬 팀도 6분께서 준비하고 계시다고 해요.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번 주일 또 새로운 영혼을 위해서, 그리고 떠나간 최근에 보지 못했던 우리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초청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주씨님 한 말씀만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네.
네, 일단 이렇게 <laughs> 게스트로 정말, 네, 정말 깜짝 게스트로 출연하게 돼서 굉장히 색다른 시간이었고요.
네, 정말 갑작스러운 게스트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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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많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번 주일에 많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함께 찬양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은혜의 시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들의 찬양일기 오늘 13번째 시간 이렇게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도 있고 초여름 씨도 있었는데, 그리고 게스트도 있었는데 디제이 챙은 어디 갔을까요?
네, 그니까요. 한 명만 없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저희 너무 지금 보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지금 굉장히 야근이 심한 것 같은 상황이에요.
그쵸.
그래서 못 오는 형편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초여름 씨 어떠셨어요?
네, 저는 일단 DJ 챙이 너무 그리웠고요. 네, 정말 진행하는 내내 생각이 났습니다.
그쵸. 진행을 원등이 잘하시잖아요.
네.
또 우리 디제이 챙이, 그쵸?
네, 생각이 좀 많이 났습니다. 네.
네. <laughs>
생각이 많이 났고요. 네, 그리고 게스트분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네, 이제 그런 것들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 좀 주의 좀 기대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11월 8일 주일 우리 새가족 초청 주일인데 우리 3부 예배 때 이렇게 뮤지컬 팀 그리고 특주팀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의 또 대화의 시간 등 여러 가지 다채로운 행사 그리고 또 선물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우리 신실인 여러분들 한 영혼을 품고 오랜만에 주의 예배, 현장 예배에 초청해보는 건 어떨지 한번 고민해주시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영원히 친구 솔트였고요.
네, 저는 DJ 초여름이었습니다.
아, 잠깐만요. DJ 챙님 지금 들어오고 계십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너무 늦었습니다.
네네.
제가 없는 디제이챙의 찬양일기는 잘 진행이 됐었나요?
아, 네. 오늘 DJ 초여름님께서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큰 무리는 없었던 것 같고, 아, 그래도 이제 빈자리가 확실히 느껴졌죠, 그쵸?
네. 네, 우리 여름이 네, 고생을 좀 하셨네요, 두 분이.
아유, 야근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먼 길을 좀 빠르게 오느라 고생했습니다.
그니까요. 우리 직장인분들의 애환이 느껴지는 어떤 지금 목소리와 네, 톤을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
네.
네.
일단은 너무 늦을 것 같아서 그냥 진행을 하시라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 예상보다는 좀 빨리 도착해가지고 얼굴이라도 보려고 왔는데 아직도 녹음 중이어가지고 제가 <laughs> 잠깐 뜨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네네. 네. 네, 좀 여러분 떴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더 오늘 어느 때보다 풍성한 어떤 네, 곡들 그리고 화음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네, 그러면 원래 주인장이신 우리 DJ 챙님께서 마무리 멘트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늘 저희 몇 번째 일기인가요? 네, 13번째 디제이챙의 찬양일기 네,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13번째라고.
네. 네, 오늘 수고해주신 이제 DJ 초여름과
네.
우리 영혼의 친구분 솔트분과 저는 DJ 챙이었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